I want you back into my life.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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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don't care.
여러분들, 오늘 제가 또 스토리텔링을 해드릴 게 있습니다. 가시지요. 이쪽도 옛날에 이런 거 다 없었는데 이거 다 새로 생긴 거야. 옛날에 제일 핫했던 그 중앙으로 제가 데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는 아시아 게임촌이었는데 올림픽 이후로 여기는 올림픽 게임촌이 됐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요 앞에 요 건물 있죠? 바로 요 건물. 이게 옛날에 베이징에서 제일 잘 나가던 쇼핑몰이었습니다. 진짜 제일 잘 나갔어. 근데 지금 뭘로 변했지? 야, 이거 이제 문 닫았나 보다. 여러분들, 여기 그냥 영업을, 영업을 이제 안 한다고 공지가 떴네요. 이 쇼핑몰 여기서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그 정도는 했을 거예요. 이 쇼핑몰이. 이 자리에서만. 야, 근데 여기 상권이 좀 많이 죽은 것 같다. 야, 옛날 그, 그게 아니야. 상권 많이 죽었네. 자, 여러분들, 이게 베이천지团 보이죠? 이게 베이천지团이라는 여기 중국의 한 그룹인데, 이 그룹에서 운영하던 게 저기 저 쇼핑몰이에요. 저 쇼핑몰은 한때 제일 핫했죠. 근데 지금 저 쇼핑몰을 접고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쇼핑몰이, 와, 얘네들 돈 많이 벌었네. 그 쇼핑몰이 여기로 왔네. 어? 여러분들, 이 빌딩 없었거든요? 와, 이 빌딩을 세워버렸네. 빌딩을 세우고 여기다가 쇼핑몰을 이렇게. 자, 여러분들, 여기서 퀴즈 한 개 나갑니다. 퀴즈 한 개 나가요, 퀴즈. 어, 새둥지라고 아는 사람. 새둥지, 냐오차오. 냐오차오가 뭐냐? 지금도 아마 이게 세계에서 유명한 경기장일 거예요. 여러분들 이따가 보시면 압니다. 야, 여기 진짜 오랜만이네. 여기가 야인촌입니다. 야인촌. 저쪽에 하얀색 건물도 보이죠? 여기가 아시안게임촌이었어. 아시안게임촌이었는데 아시안게임이 끝나고 난 후에 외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았어요. 여기에서. 그 중에 한국 사람들이 여기서 진짜 많이 살았어. 일 세대들은 다 여기서 살았어요.
일 세대들은 여기서 살다가 나중에 이제 여기가 이제 좀 점점 비싸지면서 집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 점점 후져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쪽 왕징이라고 하는 곳으로 사람들이 다 이제 이동을 했죠. 한국 사람들. 지금은 거기도 이제 다 비싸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사람들 어디 어디 막 흩어져 살아. 그냥 한국인들 다 흩어져 살아요. 뭐 어디 막 고정돼 있거나 그런 데가 없어요. 그런 지역이 없어졌어요, 이제. 옛날에는 그런 코리안 타운이 형성이 됐었는데 지금은 그런 타운이 없어요. 다 흩어졌어. 한국인은 토지 소유를 못 하나요? 한국인도 칠십 년일 거야, 아마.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중국인이 중국 토지를 사잖아요. 그럼 칠십 년 뒤에 어떻게 되느냐? 내 말을 들어봤는데 그냥 칠십 년 뒤에 이 땅 네가 계속 쓸 거냐? 쓸 거면 세금만 좀 더 내 하고 세금을 받고 그 땅은 계속 중국인이 소유하는데 또 칠십 년 이렇게 가겠죠? 근데 외국인은 칠십 년 뒤에 만약에 그 땅에 뭔가 진짜 좋은 게 들어섰고 막 이렇게 좋다. 그럼 이제 중국 정부에서는 어, 칠십 년 됐으니까 꺼져. 어, 이제 우리 땅이야. 어, 너 꺼져. 요런 느낌인 거예요. 와, 여러분들 새둥지가 보입니다. 아, 새둥지가 보여요, 여러분들. 가까이 가면 어떤 모습일지 저도 새둥지를 처음으로 이렇게 가까이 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이게 올림픽 공원입니다. 이게 올림픽 공원이에요. 이게 올림픽 공원인데 여기가 새둥지야. 우리가 지금 이걸 볼 거예요. 새둥지를 보고 그 다음에 이게 슈일리팡인데 밤 되면 이 건물 전체가 반짝반짝거립니다. 아, 이것도 오늘 만약에 볼 수 있으면 보면 좋은데 여기 아직 해 떨어지려면 세 시간 있어야 돼. 아무튼 오늘 올림픽 공원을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아, 너무 디테일하게는 말고 간단하게 한번 볼 겁니다. Let's go. 아, 이걸 여기서 봐야 제일 멋있, 멋있나? 여러분들, 아, 이게 새둥지입니다, 여러분. 냐오차오. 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을 텐데 우리 저쪽으로 넘어갑시다. 아무튼 이 건물이 그때 올림픽 할 때 이 건물이 제일 진짜 제일 이 세상의 모든 이목을 다 집중시켰던 그 경기장. 여러분들, 이런 거를 두 발로 뛰어다니면서 보여주는 대륙남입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올림픽 공원 안에 한 광장. 옛날에 여기 무한도전도 와서 여기서 방송 찍고 그랬어. 야, 올림픽 공원이에요, 여기가. 사람들 졸라 많죠. 여러분들, 저 새둥지. 자, 중국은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광장 한 개는 진짜 졸라 무식하게 개 넓게 만들어놔, 그지? 끝이 안 보이네. 여러분들, 여기 도심이에요. 도심에다가 광장을 얼마나, 와, 씨.
끝이 안 보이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 광장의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 전 지금 이 광장의 정중앙에 이렇게 딱 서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새둥지 경기장입니다. 예, 여기는 새둥지 경기장이고, 이 광장 끝이 안 보이죠? 끝이 안 보이죠? 과연 이 광장의 끝은 어딘가? 그 다음에 요 바로 맞은편에 슈일리팡 수영장. 이게 밤 되면 진짜 예뻐요. 밤 되면 이 수영장 전체 건물이 반짝반짝 그럽니다. 와, 씨. 야, 광장이 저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와, 끝이, 와, 이거 길이가 얼마냐? 이런 게 진짜 확 트이게 넓은 공간 나 처음 걸어보는 것 같은데? 살면서 이런 데 내가 걸어봤나 싶은데? 아, 이런 데서 담배는 피지 말지 진짜. 어? 아, 왜 이런 데까지 담배를 피냐고 저렇게. 자, 여러분들 시야 공유 좀 할게요. 시야가 너무 넓어. 아, 안개만 없으면 완벽한데. 진짜 안개만 없으면 진짜 완벽한데. 여기 막 이런 탑들도 있고, 앞에 탑, 저 뒤에 저 탑, 저 위에도 올라가면 볼 거 많다는데. 기념품 스토어. 밤에 오면 완벽하다고요? 밤까지 기다리죠 뭐. 지금 여기 시간 다섯 시인데 한 세 시간만 더 있으면 여기 해 떨어지고 밤이 돼요. 여기도 층마다 뭔가 레스토랑 아니면 뭐 같은데, 층마다 식당일 것 같은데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 있네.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쭉 가면 저기 저 타워가 나오고, 여러분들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저 타워 저 뒤쪽으로 저 공원이 한 개 더 있어요. 저기도 올림픽 공원인데 여기에 방금 우리가 이렇게 돈 여기 이 광장의 한 여섯 배 정도 됩니다. 저 뒤에 올림픽 공원이 한 개 더 있어. 여기에 가보자. 이거 괜찮은데? 보드 타고 남자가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 어, 달달한데? 어이, 달달한데? 절대 부러워서 이러는 거 아닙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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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야? 야, 여기다 이거 왜 만들어놨지? 아유, 쇼핑센터가 있네. 올림픽 쇼핑센터가 있고, 아, 밑에 케이에프씨 있고, 아, 지하철역도 있고. 가자! 여러분들, 이 안에 쇼핑센터야. 이건 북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야, 이런 거는 진짜 잘 만들었어, 이런 거. 여러분들. 아, 이런 게 간지야. 그러니까 베이징은 이런 것들이 간지지. 와, 이거 전체 야, 이런 것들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이거 다 동으로 만드는 거야? 야, 이거 밤 되면 여기 조명까지 들어오네. 야, 이거 조명 들어오면 졸라 예쁘겠다, 이거. 야, 여기는 밤 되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는 쇼핑센터. 이 안에 피자헛도 있고, 갭도 있고, 뭐 이런저런 먹는 것도 있고, 아, 유니클로도 있어. 와, 여기 잘 해놨다. 오, 잘 해놨다, 여기. 공차도 있고, 뭐 브랜드 다 있어. 반스도 있고, 아디다스 여기, 어, 아디다스 오리, 오리지널도 있네? 여기 완전 그냥 종합 쇼핑센터에다가 막 오락시설 여기 다 있네. 쇼핑, 뭐 먹거리 여기 다 있어요. 야, 내가 지금 중국에서 본 것 중에는 여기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버퍼가 안 걸려. 지하에도 있어요. 지하에는, 지하에는 어린이 놀이터, 아까 농구장도 있고, 어? 어, 피아노 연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린이 노는 구역인데, 여러분들 어린이 노는 구역 치고 너무 잘 해놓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나도 저런 거 놀고 싶다. 야, 여기 진짜 좋다. 아까 우리 봤던 농구. 야, 농구 코트가 이렇게 있을 정도면 꽤 괜찮은 곳 아닙니까, 여러분? 어, 지하에 농구 코트가 이렇게 있을 정도면? 자, 우리가 돌던 공원 마저 돌고, 이따가 또 해가 떨어지면 우리 그거 슈일리팡 보러 가야지. 어, 밖에 나오니까 와, 이 습기, 와, 미쳤다. 아까 그 광장, 그 길 아직도 끝이 안 보여. 밤 되면 여기 조명이 다 켜지잖아? 그러면 또 느낌이 틀리겠어. 완전 느낌이 틀리겠어, 진짜. 이야, 살아있네. 에? 살아있네. 멋있어. 시야 공유. 아. 아, 근데 여기는 왜 아까처럼 그 음료수 판 데가 없지? 아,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와. 아, 이건 너무 크잖아. 여러분들, 저쪽에 새둥지. 새둥지도 이제 조그맣게 보이네. 여러분들, 나 진짜 올림픽 공원을 이렇게만, 이렇게, 우와. 이건 또 뭐야. 여러분들, 나 진짜 올림픽 공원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줄 몰랐어. 오우, 야, 이거 뭐? 와, 여기 아직도 공사 중이야? 뭘 더 만들라고, 와. 근데 진짜 올림픽 공원 이거 한 개는 정말 너무, 야, 스케일 너무 크게 만들어 놨다. 진짜 너무 인정. 와, 이 와중에 여기 호수까지? 와. 어, 물은 의외로 깨끗한데? 야, 물은 진짜, 아, 저런 쓰레기, 야, 저건 진짜 버리지 말자, 저런 쓰레기는 진짜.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 지역 인정. 야, 도심인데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 이 지역 인정입니다. 여러분들, 올림픽 공원 베이징 오면 무조건 와보세요. 드디어 바로 앞에 있다. 와, 씨, 여기 뭐 하는 데냐. 어? 야, 빨리 해 좀 떨어져라. 야경이나 좀 보게. 야, 이거 베이징 와서 해 떨어지는 걸 기다리는 건 처음이야.